보석 보석 씨발 저 멀리 날아감. 개웃기네 진짜.
트위, 트위치 있대요.
해치 아저씨 갑자기 왜 마이크 안 씀?
꺼진 거 깜빡했음. 트리스.
어? 지하 쪽계단 쪽에 들어온다.
하나 효수. <laughs> 하나 효수.
응, 치시고. 뻔이고.
누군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효수. <laughs>
나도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잡음.
그리디 낙이야.
구멍 뚫을 수 있는 수단이 없는 데수.
없는데.
공 뚫을 수 없음 데스크.
여기 내가 뚫음 내가 뚫음 어디 있음 어디 있음? 어디 어디?
비싸 비사이트.
씨발.
씨발. 뭐지?
올. 홀리 쉣!
모임?
진짜 똑같은 경우야.
무슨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방금?
와 뭐야? 와 이번 판 조졌다. 곰 방탄팩.
야, 나 성강 맞았는데 뭔가 죽었어.
<laughs> 곰 방탄팩을 압수하는 게 아닌데.